반갑습니다. 고래턱 TV 아저씨 3입니다. 여러분들은 카드를 어디에 보관하세요? 바인더에 보관하시는 분들도 있고 top loader에 보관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레이딩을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뭐 가지각색인데요. 아! 생으로 보관하시는 분들을 뺐다. 아, 우리 인간적으로 생으로 보관하는 건 빼자. 응? 아니, 그래서 아무튼 오늘 하려는 거는 바인더에 대해서 알아보려는 겁니다. 제가 바인더 꽤나 사봤거든요. 약간 팁을 갖고 있는데 오늘 그 팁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이거 오랜만에 하네. 자, 여러분, 바인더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바인더가 어떤 게 있는지 구분을 좀 해야 되겠죠. 일단 바인더는 제 뇌피셜상 두 가지 종류로 구분이 됩니다. 속지 일체형 바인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속지가 붙어 있거든요. 나올 때부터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속지가 더 이상 늘릴 수도 없고 교체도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속지 분리형 바인더입니다. 얘는 물론 이제 살 때 이 속지를 같이 줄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건 얘는 속지를 넣었다가 뺐다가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크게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러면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보죠. 일단 속지 일체형 바인더, 특별한 일이 없으면 얘는 견고합니다. 요 견고하다는 의미는 이 조금 있다가 다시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장점이 견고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 다음에 단점은 확장이 불가능해요. 무슨 얘기냐, 이 아까 이제 속지가 기본적으로 붙어서 나오기 때문에 내가 속지를 더 넣고 싶어도 추가가 안 돼요. 추가가 안 되고, 그래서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느냐, 예를 들면 제가 피카츄를 테마로 이 한 바인더를 이렇게 채웠어요. 채웠는데 또 넣고 싶은 카드가 있는 거야. 근데 꽉 찼으니까 더 넣으려면 한 권을 더 사야 되잖아요. 이렇게 두 권을 사야 되잖아. 근데 실제 나는 요 한 권에 다 넣고 싶다 이거지. 한 권에 다 넣고 이제 이렇게 책같이 보고 싶은데 그렇게 안 된다 이거지. 더 늘릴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그게 단점이다. 속지를 늘릴 수 없기 때문에 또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느냐. 예를 들면 잘못해서 이게 긁혔어. 아니면 이게 파손이 됐어. 찢어졌어. 속지가 찢어졌어요. 속지가 찢어졌을 경우에 이 속지를 교체를 못합니다. 뭐 이렇게 잘라내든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한 장이 줄어들겠지. 그런 단점이 있어요, 얘는. 그래서 이 두 가지 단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상대적으로 속지 일체형은 비싸요. 속지 교체형 바인더가 상대적으로 싸요. 네, 속지를 계속 추가할 수도 있고, 그 바인더가 꽉 차지 않는 이상에는 속지만 추가적으로 구매해서 집어넣으면 되니까요. 속지 가격이 생각보다 별로 안 하거든요. 두 번째, 속지 분리형 바인더.
얘는 이제 거의 이제 앞에 다 설명을 드렸어요. 장점은 내가 원하는 만큼 속지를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지금 요만큼 남잖아요? 그럼 안 예뻐. 그러면 이렇게 속지를 뺄 수도 있어. 내가 어떤 테마로 이 바인더를 딱 만들었을 때 속지가 모자랄 수도 있고 남을 수도 있잖아요. 모자라면 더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 남으면 이렇게 빼면 되는 거고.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 바인더 속지 같은 경우에 또 여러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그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내가 원하는 속지를 내 맘대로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일체형 바인더는 이 안에 원래 들어있던 그 속지밖에 못 쓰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뭐 특수한 기능을 가진 속지나 아니면 특수한 색상의 속지를 사용을 할 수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내 맘대로 확장도 가능하고 교체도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상대적으로 가격이 싸요. 그리고 다른 또 장점은 뭐냐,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떤 전용 바인더로 나온 거거든요. 이 세븐나이츠 전용 바인더로 나온 건데, 물론 뭐 다른 카드를 꼽아도 상관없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그림이 있는데, 이거 우리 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사무용 바인더거든요. 그냥 문방구에서 그냥 살 수 있어요. 이런 애들 문방구에서 안 팔 수도 있고 또 어디서 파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바인더는 어디 갔든 살 수 있잖아요. 이런 바인더에 그냥 이렇게 꽂을 수가 있어요. 이런 장점이 있어요. 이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되게 접근성이 쉬워요. 바인더, 이거 전용 바인더 같은 경우에 살 때 돈이 꽤 들 수도 있는데, 얘는 진짜 뭐 한 2, 3천 원이면 사잖아. 그러니까 싸다고. 싼 장점이 있고 접근성이 좋다 이거지. 근데 이제 단점이 있어. 이건 진짜 너무 치명적이야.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속지 교체형 바인더가 진짜 큰 문제가 있는 게 뭐냐. 얘는 이제 4구라서 더해요. 그러니까 4개만 들어가는 카드 바인더라서 덜한데, 9개가 들어가는 바인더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진짜 심각하거든요. 지금 이렇게 있잖아요. 넘길 때 요 부분에 걸린단 말이야. 걸릴 수가 있어요. 물론 이렇게 살살 넘기면 상관이 없는데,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여러 장씩 이렇게 넘기다 보면 여기 이 부분이 닿게 되는 거지. 그래서 카드에 파손이 일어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게 진짜 사람들 잘 모를 수 있는 단점인데, 그래서 저는 이거 바인더 추천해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요 점에 대해서 꼭 설명을 드려요. 이게 닿는다고. 실제로 저도 파손이 일어난 적도 있고. 그리고 두 번째 단점, 얘는 견고함이 좀 떨어지거든요. 아까 속지 일체형 바인더는 견고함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구멍이랑 이 넘어가는 게 이게 딱 맞질 않아요. 그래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한다고 이렇게 움직이죠. 그런데 이게 요렇게만 왔다리 갔다리 하면 크게 상관이 없는데 위아래도 왔다리 갔다리 한다고. 사실 얘는 이렇게 공간이 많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이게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이게 나중에 무거워서 이렇게 처진다고요. 그러면은 이게 바닥에 이 부분이 닿을 수가 있어요. 실제로 닿은 적도 있어서 카드가 망가진 적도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 속지 교체형 바인더가 카드를 손상시킬 우려가 있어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바인더 내부 재질의 차이도 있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요거는 사실 문제가 안 돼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속지 교체형 바인더 같은 경우에는 속지를 내 맘대로 쓸 수 있어요. 이 속지도 등급이 있어요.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어요. 저렴이들은 상대적으로 안 좋고 좋은 것들은 진짜 좋거든요. 그리고 속지 일체형 바인더 같은 경우에도 저렴이 재질로 만든 애들이 있고 비싼 재질로 만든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속지 교체형 바인더가 특별히 재질이 더 좋거나 아니면 속지 일체형 바인더가 뭐 재질이 특히 나쁘다거나 뭐 이런 건 없어요. 그냥 비싼 게 있고 싼 게 있을 뿐인 거죠. 그래서 이건 논쟁거리가 되질 않아요. 오늘 바인더를 두 가지로 구분을 해서 장단점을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바인더 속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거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고래턱 TV였습니다. 영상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